인생의 어떤 것도 두려움의 대상은 아니다. 단지 이해해야 할 대상일 뿐이다. 쉽게 알아가는 미래과학기술 교육 진행을 맡은 임종민입니다. 오늘은 4차 산업혁명과 미래과학기술 그리고 그와 관련된 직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요. 오늘 저를 도와주실 강사 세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끝에 있는 강사분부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인문학을 연구하고 있는 김로빈 이사입니다.
저는 소프트웨어 및 인공지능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임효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래과학기술 진로직업 강사 정기훈입니다.
네, 그럼 우리 강사님들과 함께 4차 산업혁명이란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그리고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생기는 직업들과 사라지는 직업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업혁명에 대해서 정기훈 강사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산업혁명은 18세기 영국에서 시작된 전반적인 사회 경제의 변화와 기술의 혁신, 그리고 이에 영향을 받아 크게 진보된 인류 문명의 총체를 일컫는 말입니다. 기본적으로 산업혁명이라 함은 제1차 산업혁명을 의미하는데요. 석탄, 증기기관과 같은 새로운 동력원들이 사용되고 공장제라는 새로운 노동분업 체계가 형성되고 발전되던 시기를 말합니다. 독일의 철학자이자 경제학자 프리드리히 엥겔스는 이 산업혁명이라는 용어를 처음 제시하였고요. 이후 영국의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에 의해 좀 더 구체화되고 대중들에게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정리하자면 산업혁명이란 사회, 경제 그리고 기술의 변화가 인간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변화를 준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산업혁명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면서 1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더불어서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2차, 3차 산업혁명에 대해서도 설명을 간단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차 산업혁명의 가장 큰 핵심은 바로 석유와 전기 에너지의 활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전자기기의 발달과 컨베이어 벨트를 이용한 대량 생산 시스템의 구조적 발전은 제조기기와 운송수단의 혁신, 영화와 라디오 같은 오락 분야에까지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3차 산업혁명부터는 과학기술의 급격한 발달로 인해서 여러 가지 특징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때문에 한 가지로 명료하게 특징을 꼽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많은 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컴퓨터 기술, 디지털 기술이 기존의 아날로그 산업과 융합되고 이를 통해서 업무가 자동화되면서 대부분의 산업이 온라인 네트워크로 변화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세계적인 경제학자 제레미 리프킨은 이 제3차 산업혁명의 핵심을 정보기술과 재생에너지로 만들어진 자동화된 생산체계라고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군요. 정리해보자면 2차 산업혁명의 경우에는 석유와 전기에너지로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3차 산업혁명의 경우에는 정보기술과 재생에너지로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의 주제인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4차 산업혁명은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자동화와 연결성이 극대화되는 산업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자동차, 냉장고, 그리고 세탁기와 같이 우리의 일상을 함께하고 있는 모든 물건들이 서로 연결되어 작동하고 그 내용이 데이터로 축적되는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쌓인 데이터들을 토대로 인공지능이 스스로 학습하고 판단하여 인간을 대신하는 결정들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과거 기계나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아주 제한된 상황에서 인간 대신 아주 단순한 업무들을 수행하는 것으로 생각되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이 4차 산업혁명에서 말하는 인공지능이라 하면 아픈 사람을 진찰하기도 하고 알아서 운전을 하기도 하고 회계도 하는 등 기존의 인간들이 대체되어질 수 없다고 생각되던 분야까지 그 역할이 확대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고 음악도 만들기도 합니다. 우리가 공상과학 소설이나 영화에서 봤던 어쩌면 그 이상으로 뛰어난 인공지능 로봇들이 만들어져 머지않은 미래에 인간들과 그들이 함께 사는 세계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굉장히 매력적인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1차 산업혁명, 2차 산업혁명, 3차 산업혁명에 있어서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단계였다면 4차 산업혁명의 경우에는 사람을 대체하는 경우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를 토대로 해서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우리가 겪을 어려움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미래 사회에 벌어질 일들을 예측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만, 인간과 인공지능 로봇의 경쟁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인공지능이 인간을 대체하는 분야가 늘어날 것입니다. 왜냐하면 로봇은 인간과 다르게 밥을 먹지도 잠을 자지도 않기 때문에 쉬지 않고 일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무수히 많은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계산해낼 수 있기 때문에 의료 분야나 금융업계에 많은 직업들이 사라지고 새로 생겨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거에도 이러한 변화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꼽을 수 있는 게 말인데요. 말은 과거 이동수단과 운송수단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동차, 기차, 선박 등이 개발되면서 말은 점차점차 그 위치를 잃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기술의 발전과 사회 경제의 변화로 인해 인간 삶은 많이 바뀌어 나갔습니다. 이와 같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도 우리들은 어떠한 변화를 맞닥뜨릴지 고민이 필요합니다.
아, 네. 인공지능과의 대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알파고를 빼놓고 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세돌 구단과 그리고 알파고의 대결이 있었는데요. 이게 굉장히 큰 화제가 됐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그 둘의 대결은 세계적으로도 파장이 엄청났었는데요. 경기 전 이세돌 구단은 인터뷰에서 자신이 5번의 대국 중 한 번이라도 진다면 자신이 진 걸로 하겠다고 할 정도로 큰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이 얘기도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었던 게 체스나 장기와는 다르게 바둑은 둘 수 있는 경우의 수가 10의 170제곱으로 매우 많고 복잡해 인공지능의 도전이 번번이 무너지는 종목이었습니다. 실제로 알파고의 테스트 영상이라고 공개한 대국 역시 그다지 높은 실력을 보여주지 않았는데요. 실제로 이세돌 구단과 알파고의 대결이 일어난 뒤 결과를 살펴보니 1대4 알파고의 대승이었습니다. 알파고가 이렇게 단기간에 실력을 급상승시킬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딥러닝 기술에 있습니다.
네, 딥러닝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딥러닝 기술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딥러닝 기술은 기계학습의 일종으로 매우 복잡하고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딥러닝을 쉽게 설명해 드리자면 사고학습을 하는 인공지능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떤 정보를 맞닥뜨렸을 때 나름의 판단 기준을 갖고 상황에 맞게 선별적으로 학습을 하는 것이 바로 이 딥러닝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통해 인간이 일일이 데이터를 정리하고 선별하여 기계에 넣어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인공지능은 이 수많은 데이터들을 자기가 스스로 정리하고 학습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알파고는 단기간에 굉장히 많은 바둑기보를 공부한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약 3천만 건 정도의 바둑기보를 공부했다고 합니다. 이는 인간의 시간으로 환산해 봤을 때 약 1000년에 해당하는 시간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야기해 주신 걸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의료 분야나 금융 분야에 대해서 직업이 사라질 것으로 예상을 하셨고요. 그리고 이로 인해서 지금 바둑기사라는 직업도 사라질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이 이야기를 듣고 많은 분들이 이제는 바둑이라는 종목과 바둑기사라는 직업이 사라지지 않을까 많이들 걱정해 주셨는데요. 비록 인간이 인공지능에게 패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바둑이라는 종목과 바둑기사라는 직업이 사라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동차가 개발되었지만 육상이라는 종목과 육상 선수라는 직업이 사라지지 않은 것과 같은 이유로 말이죠. 오히려 알파고의 개발로 인해 우리는 실시간으로 흑과 백의 승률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바둑을 잘 모르는 일반인들도 쉽게 바둑 중계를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히려 바둑 중계를 좀 더 쉽게 볼 수 있는 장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과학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직업이 생기거나 없어지는 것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김로빈 강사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네, 앞서 언급해 주셨던 것처럼 인공지능이나 로봇 분야와 같이 4차 산업혁명에 있어서 과학과 관련된 분야가 발전할 것이라는 사실은 우리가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정도 트렌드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통섭과 간학문적 연구입니다. 단순히 하나의 학문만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학교에 다니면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 과목들을 동시에 수업받고 또 그 과목들끼리 연결되는 수업들을 받고 있듯이 학문 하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학문들끼리 그 경계를 없애는 연구들을 앞으로 계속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 네. 그러면 학문 간의 융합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그러한 부분과 관련돼서 꼭 이야기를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과학의 가치 중립성입니다. 네, 가치 중립성은 과학을 하나의 도구로 보고 그걸 어떤 사람들이 어떤 방식으로 어떤 태도로 다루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바로 원자력입니다. 나쁜 쪽으로 사용된다면 핵무기가 될 수 있지만 좋은 쪽으로 사용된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원자력 발전소도 될 수 있습니다. 앞선 예시들처럼 가치 중립성이 시사하는 바는 결국 어떤 사람이 어떻게 쓰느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4차 산업혁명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다뤄질 분야이자 앞으로 우리가 가장 신경 써야 될 분야가 될 것입니다.
아, 네. 말씀하신 것과 같이 4차 산업혁명과 관련돼서는 과학기술과 공학 이외에도 인문학과의 균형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가장 두드러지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분야가 있을까요?
네, 그런 대표적인 분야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율주행 자동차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는 말 그대로 핸들을 잡지 않고 센서를 통해서 차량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운전하는 자동차를 말합니다. 이러한 자율주행 자동차가 좋아 보일 수는 있지만 한 가지 상황을 가정해보면 조금 어려운 문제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2차선 차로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고 자율주행 자동차들이 상용화되어서 많은 차들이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네, 이러한 자율주행 자동차 안에 여러분들이 타 있고 그 앞에 바로 남자 한 명과 여자 한 명이 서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랬을 때 자율주행 자동차가 사람을 보고 갑자기 멈춰야 되는데 멈추거나 혹은 그 사람들을 들이받거나 해야 되는데 총 이럴 때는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 첫 번째로 그대로 직진을 하거나 그 옆으로 꺾거나 혹은 멈춰야 됩니다. 이랬을 때 자율주행 자동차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사전에 해야 됩니다. 네, 이런 세 가지 경우의 수에 있어서 이 자동차가 어떻게 움직일지를 판단해야 되는 문제, 이 문제를 보고 우리는 도덕성 선택 판단의 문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트롤리 딜레마라고 좀 들어본 것 같습니다. 우리 강사님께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지요?
네, 방금 말씀드린 도덕성 판단의 문제와 가장 밀접하게 연관된 것이 사회자님이 언급하신 트롤리 딜레마의 문제입니다. 트롤리 딜레마는 MIT 연구팀의 주도로 진행된 하나의 사고 실험입니다. 여기서 트롤리는 지상전차를 이야기를 하고 딜레마는 영어로 말하면 두 개의 뿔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선택을 보고 딜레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트롤리 딜레마를 보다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사회자님께 질문을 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철로 위를 브레이크가 고장난 전차가 달리고 있고 그 앞에 인부 5명이 서 있습니다. 그 반대편 철로에는 인부 1명이 서 있고 사회자님은 지금 그 철로를 변경할 수 있는 철로 변경선 옆에 서 있습니다. 만약에 이럴 때 사회자님이 이 변경선을 당기면 1명이 죽고 당기지 않으면 5명이 그대로 죽게 됩니다. 이럴 때 사회자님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게 되실까요?
굉장히 난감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일단은 저는 5명을 살릴 것 같습니다. 네, 5명을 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다면 이번엔 다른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브레이크가 고장난 전차가 철로를 달리고 있고 그 앞에 5명의 사람이 서 있습니다. 이번에는 철교가 위에 하나 있고 그 철교 위에 사회자님이 서 계십니다. 이때 어떤 큰 물체를 떨어뜨리면 그 열차를 멈출 수 있습니다. 근데 마침 바로 옆에 어떤 큰 사람이 한 명 서 있습니다. 이렇다면 사회자님은 이분을 밀치셔서 열차를 멈출지 혹은 이 5명을 그대로 치이게 하실지 어떤 선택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까?
이번 질문이 훨씬 어려운 질문 같은데요. 일단은 한 명의 희생으로 5명을 살릴 수 있는 건 맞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제가 한 명을 희생시킬 수 있는 뭐 그러한 권한이 있나? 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아, 굉장히 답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렇듯 유사해 보이지만 생각보다 많은 도덕적인 문제라든지 사람들의 판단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자율주행 자동차의 경우에도 똑같이 적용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 선택의 경우에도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고민되어야 합니다. 특히나 자율주행 자동차의 경우에는 문제가 조금 더 복잡해집니다. 그 안에 타고 있는 사람이 잘못인지, 혹은 그 차를 만든 회사가 잘못인지, 혹은 이 자동차를 최종적으로 설계한 프로그래머가 잘못인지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에서 볼 수 있듯이 인문학과 과학의 융합이 앞으로 4차 산업혁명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분야가 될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4차 산업혁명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미래 사회의 모습은 어떻게 변화할지 여러분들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다 유익한 프로그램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